언제 어디에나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엘지 디오스 오브제 컬렉션 매직스페이스 양문형 냉장고. 왜 특별할까요? 공간 인테리어 가전 오브제 컬렉션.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공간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소재와 컬러로 주방 디자인을 완성해보세요. 편리하고 넓게 사용하는 매직스페이스. 자주 먹는 음료, 간식, 엄마와 아빠의 건강 주스와 맥주 등을 보관하여 냉장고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법의 공간입니다. 자주 필요한 식음료는 매직스페이스에 두고 편리하게 가볍게 히든 버튼에 손가락에 톡. 이제 매직스페이스에 숨겨진 공간이 나타납니다. 음료부터 간식까지 간편하게 매직스페이스. 도어 쪽 식품의 신선도를 유지시켜주는 도어 쿨링 플러스. 도어 쪽 식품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도어까지 냉기를 보내주어 식재료의 신선도를 지켜줍니다. 스물네 시간 정온 케어. 신선함을 유지시키는 스물네 시간 자동 정온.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도의 온도 편차로 정온을 유지. 스물네 시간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어 냉장실 속 식재료들을 신선하게 보관해줍니다. 냉장고 수납을 보다 실용적으로. 편리한 수납 공간. 일. 신선 야채실. 과일, 야채를 다른 식품들과 분리하여 신선하게 독립적으로 보관 가능합니다. 이. 무빙도어 아이스메이커. 제빙기를 탈 부착하여 냉동 보관 용량을 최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엘지의 기술력과 편의 기능. 유브이 안심제균 플러스. 높은 제균 성능을 가진 유브이 안심제균 플러스. 유브이 안심제균 플러스는 반영구 필터입니다. 내부 팬이 공기 중 떠다니는 광촉매 필터에 달라붙게 하고, 그렇게 필터링된 깨끗한 공기는 전용 팬, 전용 유로로 선반으로 향합니다. 엘지 신큐. 언제 어디서나 원격으로 편리하게. 스마트폰, 태블릿의 엘지 신큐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원격 제어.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 하나로 작동부터 실시간 모니터링까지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고장 원인 진단하기. 와이파이가 장착된 제품에서 문제가 발생한 경우 엘지 신큐로 데이터를 전송하여 문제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직스페이스를 탑재한 양문형 냉장고를 살펴보았는데요. 메탈 베이지 색상으로 현재 가장 최저가 모델이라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용량이 넉넉하고 음식 보관이 잘 되고요. 색상도 약간 아이보리 톤의 화이트 계열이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화이트톤 부엌에 잘 어울리네요. 갑자기 냉장고가 고장나서 급하게 주문했는데 사진보다 실물이 더 이쁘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끝으로 계속해서 유용한 핫템 소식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